이거 뭐야? 이거 뭐야?
디스코 있지?
뭐야? 디스코인가 있어. 모자이크 처리. 이거 치울까 엄마가? 빨리 치우라고? 이거 이거 이거였어. 즉시 동가 있어? 알았어 알았어. 엄마가 치울게. 엄마가 치울게. 기다려. 엄마가 치울게. 물티슈 한 장만 갖다 줘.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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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어. 잭슨이 뭐 하고 싶어? 어, 이 찡찡한. 아, 우리 잭슨 뭐 하고 싶어요? 우리 잭슨이가 원하는 게 뭐야? 이건 커피. 엄마의 커피. 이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졸려? 안 되지. 자, 점보 블루베리. 우리 잭슨이가 좋아하는. <gasps> 어이구야, 점보베리, berry berry berry. 야, 하나씩 먹어, 하나씩. 씻지도 않았는데. 자, 이거 한 팩에 <gasps> 팔 불 육천사백 원. 어마어마시하게 비싼 애들이 한 팩씩 먹어주시. 하나 먹고 나면 엄마가 키워줄게. 틱틱틱. 맛있는 블루베리 먹자 먹자 먹자. 점보 블루베리. 제일 큰 거 골라봐. 제일 큰 거. 그거 아닌데 제일 큰 거. 어. 어이구야. 그거 왜? 야, 약간 이상하게 생긴 거 엄마 준다. 이렇게 짭으로 생긴 거 있잖아. 상처 난 거, 약간 썩은 것 같이 보이는 거. 이거 엄마 준다. 아니야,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이제 너 먹어. 안 먹을 거면 누나 줘. 누나의 favorite이기도 하거든. 어, 엄마 잭슨이랑 블루베리 사러 갔다 올게. 울지 말고 있어. 잭스코 산책은 오후에 갈 거야. 바이바이. 자, 잭슨 내려봐. 디스코 울지 말고 있어. Bye, sweetie. 가자.
응. 자, 잭슨 신발 신게 앉아. 잭슨아. 아니, 산책 겸 중국마트에 비즈니스, 아, 비즈니스라. 블루베리 사러 왔는데 이 giant 블루베리. 잭슨아, 이게 크기가 얼마나 하는지 엄마한테 보여줘. 이 giant 블루베리. 오, 맛있어요. 이거 카운트다운에 팔 불인데 한 팩. 어머, 떨어뜨리면 안 돼. 이거 비싼 거야. 중국마트에 칠 불 해가지고 오늘 걸어서 세 팩 사가지고 와야지 했는데 비가 와가지고 불이 나게 사서 어, 어, 막 뛰어갔네. 약간 이제 저기 먹구름이 멈춰졌으니까 이제 집으로 여유있게 걸어가 보자. 잭슨이 가는 길에 블루베리 한 팩 다 먹는 거야. 기다려. 잭슨이.
야, 또 올라가면?
응, 엄마가 이제 데리고. 디스코 치즈 다 먹었어. 이제 니 거 없어. 하우스 나가서 햇빛 쐬. 디스코 하우스. 미련 두지 말고 하우스. 디스코 하우스. 디스코는 하우스 하우스. 응. 햇빛 쐬고 있어. 빠이빠이. 어, 사무실 옆에 있잖아.
아. 근데 아직 그 free student size up 돼?
No.
오케이.
You are
챙겨가. I'm still a student.
online student.
I still have my I D. I still have my student identification card.
딱딱딱. Yeah, student's I D card. When is it expire date?
Um, March next year.
<gasps> Okay.
Look, it's got.
어.
That means I can get a free size up. I don't have to pay a dollar to get a bigger size.
짐 정리. 잭슨.
언제 짐은 다 싸셨어요?
하나도 안 쌌지. <laughs> 막판치기지, 막판치기.
이제 이제 이십 안 남은 것 같은. 아, 그래? 들어온 게 아니야?
둥둥둥둥둥.
얘네는 다 가져다 주실 거예요?
아니, 버려야지.
아, 가져다 준다고. 어, 아, 아깝다. 이거 다 어차피
오.
아, 근데 책은 남바만 안 맞아도 숫자만 맞으면 내가 천불 deposit 해놓은 게 있거든. 근데 난 사실 처음에 아, 책이 너무 있잖아. 안 맞을 것 같은 거야. 그래가지고 어, 어, 언니가. 모니터 하나 필요하지 않아?
가져갈까요?
어.
<clears throat> 네.
우리 집에 자기 어차피 하나 있고 저거 이미 두 개잖아.
응, 응. 우리 집에는 여기 거 아무것도 안 돼.
어.
<laughs> 싫어하셔.
야, 왜 그래. 그래가지고. 자, 이제 책상도 여기가 치우고. 아니었으면 우리 잭슨 하고 있어? 비밀번호 기억나? 안 그러면은
아닌데.
아, 그럼 엄마 걸 그냥 일회용으로 해. 잭슨 피고, 어, 잭슨 오자자 안 잤잖아.
나 오랜만에 공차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
오 분 만에 공차 먹으니까 맛있어?
근데 이게 온라인이라서 student upside는 못했어.
어, 그랬어? 까비.
까비.
잭슨이. 아, 이 집에 커피도 맛있는데.
어떡해. 엄마 예전에 저 커피 많이 먹었지?
오케이. 응. 아야, 뻘뻘뻘.
빠빠빠.
뻘뻘. 뻘뻘뻘 보여줘. 어딨어, 뻘뻘뻘. 뻘뻘뻘.
빠빠빠빠빠.
어, 사과 먹어야지. 음, 맛있다. 음, 사과. 음, 음, 뻘뻘뻘.
빠빠.
오늘은 잠깐만. 어, 오늘은 어, 매운 막국수와 족발입니다. 족발은 이미 takeaway 해서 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자, 양념 이렇게 냉면 육수를 넣은 맛있는 막국수 양념. 레시피는 제가 디테일에 남기겠습니다. 맨디쌤, 당신의 요구대로 제가 레시피를 자세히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국수는 메밀국수 요거. 이거는 육 분을 끓여야지 쫄깃쫄깃 탱탱하게 맛있습니다. 자, 요거 다시 한번. 오케이. 자,
처음 딱 하는 거는 잘 못했어.
어, 위스키 좀 봐봐. 과연 오늘 디스코는 밥을 거부할 것인가? 족발을 봤거든. 두근두근두근. 예전에 디스코가 족발을 한번 맛을 봤습니다. 오케이, enough.
이거 그 combination 해야지 그.
Delicious food. Delicious food. 오. 빡 뻘거죠 안에 있는 거.
어, 숟가락 같은 걸로 해야 되지 않을까?
아니, 괜찮아? 아, 큰일 났네. 그릇이 너무 크네. 이게 오목한 그릇이 약간 수북한 느낌이 있어요. It's okay.
이 정도 됐어?
응.
응.
네.
어우.
이번에 좀 양념을 매콤하고 걸쭉하게 했다. 그리고 엄마가 잘라놓은 김, 김가루. 오케이. 일단 이거 집게 그냥 같이 넣어줘.
됐다.
응.
슈, 슈 먹을 수 있는 매운 맛이야?
어. 족발, 족발 어디 거지?
족발과 가야, 가야 족발 시티점
이거 이름 뭐지? 가야. 어, 어, 근데 이 시티즌.
Cause I got
근데 COVID 때문에 양이 조금씩 줄어들고 있어요.
like
이거 대짜 얼마?
blushing here and
오십팔 불.
오십팔 불, not bad.
there.
한국에 비하면 조금 기절할 가격이긴 하다. 오십팔 불이면 오십팔, 사십, 한 사만 원 넘잖아.
I got my style from Pinterest, those
그래, 이게 딸랑이 이것만 없어. 다른 것도 없어. 그래서 막국수는
한국도 맛집 가면은 저기
softies
가정, 아 그래?
닭다리 시키면 한 사만 원 해. 응.
가정용 막국수. 자, 오케이, enjoy.
I may be scared, hope it's all
자, 시우 접시.
음, 대충대충 하는데 맛있다고.
okay and I'll feel fine.
족발 하나에?
엄마 아까 그 레스토랑에서 나온
'Cause I'm on the
음,
것보다 더 맛있어.
음.
ground and I'm burning it down, so I will
레스토랑에서 이건 안 먹어봤지만.
막국수 한 점 올리고 오이, 오이까지.
slay. So go away.
음,
음.
Yeah, I'm on
족발 같은 거 맛있다.
음.
the ground and I'm throwing it around.
음, 족발이 좀 그 짠 거였어.
So don't you
아, 짜.
음.
요 딱 이 소스에 면을 두 배를 두 배로 해도 좋았겠다.
stay. No, you don't get a say, 'cause I am.
음.